이게 뭐지? 산화성? 급성 독성? 뭔가 무시무시해 보이는데?
안녕. 좀 무섭게 보이는 마크지? GHS 그림 문자를 보고 궁금해하고 있구나.
안녕하세요. 그런데 GHS 그림 문자가 뭐예요?
GHS 그림 문자란 국제적으로 유해성을 분류하는 체계를 만들고 그런 위험성을 사람들이 한눈에 알 수 있게 만든 것이란다. 모두 9가지의 그림 문자가 있는데 지금부터 같이 살펴볼까? 여기 폭발성 마크가 있구나. 이건 화학 반응을 통해 폭발을 할 수 있는 걸 말한단다. 뜨거운 열을 받거나 하면 집안에서도 큰 폭발로 이어질 수 있지. 어? 여기엔 고압가스 마크가 붙어 있구나. 이것이 붙어 있으면 폭발도 폭발이지만 캔에서 나오는 가스를 직접 손으로 만지면 동상에 걸릴 수도 있으니 더욱 조심해야 한단다. 그래서 특히 고압가스는 위험하기 때문에 안전한 장소에 보관해야 하고 사용할 때도 더더욱 조심해야 한단다. 여기엔 인화성 그림 문자가 크게 붙어 있구나. 이런 표시가 있는 곳에서는 불꽃놀이 같은 건 절대 안 된다는 건 기본이겠지? 여기 산화성이라는 경고 문구도 비슷한 거란다. 화학 제품이 충격을 받거나 공기와 혼합되면서 폭발 및 화재로 이어질 수 있고 피부에 닿으면 다칠 수 있어서 늘 조심해야 하지.
정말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가 다칠 수도 있고 큰 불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
이 해골 표시는 뭐예요? 너무 무서워요.
그렇지? 이 해골 모양의 그림 문자는 화학물질 독성이 강하다는 것인데 무척 조심해야 한단다. 이 표시가 있는 제품은 특히 짧은 시간만 노출되더라도 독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 제품들이란다. 예를 들어 이 제품을 모르고 마셔버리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니?
응, 잘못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겠는걸요?
그렇단다. 게다가 여기 이 그림 문자가 있는 제품들은 피부나 호흡기에 손상을 주거나 암을 유발하기도 해서 특히 조심해야 한단다.
그럼 여기 금속 피부 부식성은 물체나 피부를 녹일 수도 있다는 건가요?
이 화학물질은 부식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피부나 물체 등을 녹여버릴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사용하기 전이나 후에는 용기 뚜껑이 잘 닫혀 있는지 등을 확인하고 사용할 때도 보호장갑이나 마스크를 써야 안전하겠지?
정말 조심해야겠어요. 그럼 싱크대에 버려버려야지.
안 돼! 싱크대로 이런 유해물질을 마음대로 버리면 환경에 큰 위험을 가져올 수 있어. 이런 독성 마크가 있는 물질이 바닥까지 흘러가면 물고기와 같은 생물이 독성 물질을 먹고 떼죽음을 당할 수도 있어.
제가 큰 실수를 할 뻔했군요.
괜찮아. 이제 이 그림 문자들을 이해했으니 앞으로 좀 더 조심할 수 있겠지? 어때? GHS 그림 문자에 대해 조금 이해가 되었니?
네. 그리고 이런 그림 문자가 있는 것도 봤어요. 이건 화학 제품은 독성이 있을 수밖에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일종의 종합마크 같은 것이겠죠?
그렇단다. 이제 전문가가 다 되었구나. 앞으로 화학 제품을 구매하거나 사용할 때에는 꼭 이 그림 문자가 있는지 확인하고 또 조심해야겠지?